동기 형
어, 뭐야.
보고 싶었어 형.
목소리가 왜 이렇게 sad해요?
아 그냥 약간 정치 약간 메르시 말고 딴 거 가능이라고 하고 다 져가지고 내가 느끼기에는 내가 느낄 때 약간 바꿔야 되는 것 같아. 상대 뭐 볼겐이다 이러거나 그럴 때 내가 바꿔야지 승률이 맞지. 괜히 약간 그렇게 말하니까 나 브리 승률도 떨어지는 거 아는데 그런데 못 이기겠더라고.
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서 싸워.
그래서 우울해. 그래도 형 만나니까 기분 좀 풀렸어. 가자 형. 멋있다. 네, 화이팅 할게요.
2, 1.
갑시다.
요즘 뭐 메르시 유저 없잖아, 요즘. 진짜 메르시 유저 아예 없어.
겐지. 겐지 킨 에코? 인가? 그러면? 나이스 겐지 컷. 저 이거 오리사 케어 안 할 거예요. 오리사 케어 좀 해주세요. 아, 안 되나요? 제가 포인트 밀게요. 이렇게 오리사 케어 좀 계속 해주세요. 우리 팀 아포 잡으면 그때 제가 먼저 나갈게요. 오리사 케어 좀. 네, 여기 간판 뒤에 계셔야 나중에 케어 갑니다. 공복하고 뽑으면 화물. 공격 나 없다. 나 화물 미는 중이야 형. 간판 뒤로 와. 피관리 안 되면. 정크 케어 한 번만요. 저희 정크 피 살짝 없음. 감사합니다. 간판 반대편으로. 네, 감사합니다. 여기 왼쪽에 트레이서랑 애쉬랑 뭐 기타 등등 있어요. 살짝 거리 벌릴게요. 하나 더 자를 때까지. 둘 잘랐으니까 화물 다시 밀게요. 생각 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뭐 먼저 앞에 나가세요, 님들. 자, 포인트 밀게요. 나눠 치울 때까지 먼저 고. 공 채우시면 스위칭 할게요. 하나 형이랑. 라이너.
다리 땡기자. 타이어 올려줄게.
아, 라인 땡기래요, 님들. 앞라인 가셔도 돼요, 지금. 애쉬 견제 좀요. 우리 하나 넘어갔지만. 나이스, 나이스. 자리 잡으러 가셔요. 아, 애쉬님도 가셔요. 아니면 제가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저 부활 one coin 더 있어가지고 제가 앞자리 먹고 싶긴 해요. 감사합니다, 애쉬님. 먼저 갈게요. 정크 쪽 포켓 하면서 하고 올게요.
킹, 그 스킬 휘두르기 빼고 다 빠졌어요. 튕겨내기도 없고. 겐지 one, 노일벤, 노일벤.
하하하.
나이스, 나이스. 매칭 좀 있으면 돌아요 또. 세상같이 동지형이 남네.
1층으로 올 듯?
지하로 오는 거 보니. 네, 하나님 저 메르시 케어 좀요. 살짝. 발만 주세요.
1층, 1층.
감사합니다. 1층 오른쪽 지하로.
왼쪽으로 올 거야, 아마. 아마.
왼쪽 하나님이 좀 봐달래요. 아, 얘네 이제 밑으로 내려왔어. 다. 겐지 빼고. 겐지 빼고 지하. 그래서 이제 포인트 터치할게요. 아, 발키리 아직 90. 살짝 줘도 되거든요, 이거? 나이스. 겐지 one, 겐지 평타한대, 겐지 평타한대. 까비, 토킬 했고요. 오리산 그 안에 나오셔야 발키리 케어 돼요. 여기 나노 빠진 거 아니야? 저거? 아닌가? 튕겨낸 게 없고요, 겐지. 밀었다. 죽으면 안 돼. 살았고. 이제. 이거 나온 거 확인이요. 애쉬랑 에르시 하고 올게요. 이거 좀만 살리면서 해주세요. 뒤로 컷. 일로 이제 좀 있으면 겐지 오거든요. 용검하게 안 샀어요, 상대 겐지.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아!
흰공도 아직 남아있음.
<laughs>
둘 컷, 컷, 컷. 나이스. 나이스 봉디형.
나이스.
준호랑 킨 왼쪽 트럭 쪽. 킨, 아, 오케이. 상대 브리도 아마 저기 있는데요. 준호 불타는 중. 위도 왼쪽 1층 리스폰 지역에 그 던졌어요. 공정 나 에르시 할게, 이거. 천천히. 아, 겐지 온다. 하나형까지 줘야, 둘 다 줘야겠다, 이거. 합의. 못 내려오죠?
이거 서버 왜 이래, 서버 왜 이래.
소리가. 나 핑 때문에 나도 이게 좀 이상한데?
서버 왜 이래, 서버 왜 이래. 안 돼, 안 돼, 안 돼. 이 개새끼들.
나 순간이동해, 사람들 계속.
얘 또 핵 쓴다, 상대, 이 씨발. 하지 마라. 우리가 이기는 게임인데, 씨, 장난치지 마라.
계속 형도 순간이동하는데?
아, 서버, 아, 쟤네 장난치신다.
아니, 서버 문제일 수도 있어. 이번 동안. 일단 고.
처발리니까 뭐 이상한 거 건호.
아, 씨, 순간이동. 아, 진짜. 죄송, 죄송. 순간이동 하네, 진짜.
왼쪽 위에 뭐가 뜨면은 뭐 서버 이상한 거거든요? 노란 색깔로?
응?
그게 방금 떴었어.
응.
집중력 깨지게 만드네.
킹 기창 빠졌고요. 아, 이거 제가 살릴 수 있어. 천천히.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공격 도와줘. 겐지 튕기는 게 안 썼다, 형.
예, 다음, 다음, 다음. 준호 때문에 앞자리 못 먹, 얘 그리원 1임. 아직 용검 킨 위도궁 다 있음 얘네. 드랍하면 해야 될 듯? 생겨내기 없고 겐지.
과해, 과해, 겐지야. 새끼 잡아!
이번에 일단 킨이랑 킨 용검이랑 바꿔볼까? 너 먼저 씀. 교환해볼게 이거. 형 쪽에 다 갔다. 공정 쪽.
안 좋아, 안 좋아.
겐지. 형 그쪽에 흰 반피. 흰 반피. 아 씨. 형 위도 그 트럭 쪽 왼쪽에 있어 위도. 엘리 썼고. 엘리 킨 용검 받으나 뒤에 봉지형 뒤에 킨.
아,
이거 바꿔야 되는데.
위도우를 봐야 되는데.
왼쪽 2층. 아 근데 위도 쪽에 애들 존나 많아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픽을 바꿀게요.
그쪽 오리사 쪽에 다 갔다 님들. 준호 반.
바꾸니까 참. 아니, 지풍 썼는데, 씨.
아비.
안 돼!
용검 빠졌고. 용검만 다 썼네. 아까비. 오케이. 인지. 나이스. 아이고 우크레 위도우 마커 죽네. 부활 중, 부활 중, 오리 사형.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위도 궁. 애쉬 쪽 갔다. 아, 나 이거 저 죽어요. 쏘리, 쏘리.
벤처를 할까? 거리를 못 좁히겠는데?
아, 이거 나 브리깃 해야 되나? 하, 괜찮.
메이? 뭐 해야 되지? 심해?
위도 저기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위도 여기. 나이스. 위도 훅 빠졌고 여기 왼쪽 2층. 위도 우리 심해 쪽? 공기형 쪽에 겐지 간다. 조심해. 아, 포인트 밀게. 킨 쪽.
힐 밴 둘. 형, 나 힐 좀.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불리와. 형, 나 메르시 케어 좀. 아, 겐지필, 노질풍. 노질풍 겐지 반피. 아까비 250 먹었다, 이제. 이 정도로 만족하죠. 최대 아닌가, 이제. 잘 밀었다.
아쉽다. 위도우 하나 못 봐가지고.
우리 위도우가 좀 잘했어. 까비, 까비.
1라운드 종료.
이건, 근데 이속 없어서 그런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오른쪽 2층 지를 때 갔어야 했는데, 내가 메르시나 브리 이런 거였어. 내 잘못이야, 이건.
이렇게 자존감이 떨어져 있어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야, 자존감이 아니라 냉철해지고 있어. 내 스스로 좀 객관적으로 봐서 내가 못했을 때 못했다고 하고, 내가 안 못했을 때는 내 잘못 아니면 내 잘못 아니라고 생각하고. 아니에요. 이번에 그냥 받아치는 느낌 나온 거죠. 괜찮아. <clears throat> 한 것점만 약간 그렇지. 나머지 괜찮았습니다. 편한 거 하세요. 뭐라 할 거.
그렇게 하셔도 돼요. 수비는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아, 또 핑, 또 이상해.
전번에 계속 순간이동해요, 사람들이.
아씨.
네. 계속 순간이동해.
그러니까 우리 씨발 흐름이었었는데, 그치? 그것 때문에 집중력 깨져가지고.
아니, 여기가 국도가 또 A 받기 진짜 좋으니까. 핑 진짜.
<laughs> 방금 뭐야, 씨. 뭐 끊긴다니까, 뭐가 자꾸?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애쉬 아니야?
튕겨낼 게 없고, 저희 준호 케어 좀, 아, 저희 그 케어 좀요. 저희
왜 이렇게 까불어대? 어? 적당히 한 세 대만 치고 빠지시라고.
튕겨낸 게 없고요.
아씨.
나이스 샷.
어우, 위도.
이식 좋았고, 위도, 또 위도요. 아, 죽을 뻔했다.
어우, 조심해.
메르시로 근처세요.
적당히 하고.
아비. 신 1층 천억으로 빠졌어요. 괜찮아.
킹 케어 좀요. 킹 난다.
아, 소리.
아, 부활 있음.
부활이사야?
트럭에, 아, 트럭이다. 여기 터널에 겐지. 저 킬 좀요, 아나님. 저기.
그래서 죽어야.
홀딩하다가 죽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86.
야!
나이스, 98.
야, 이씨! 아, 나 저거, 씨.
아, 깝깝이. 잡았으면 또 개이득인데. 가보죠, 이번 턴. 타이어 있으니까 막턴 무조건 나올 듯? 완전 커버에서 막아가지고 괜찮아.
무조건 가능.
겐지 궁 아직 안 참, 얘네.
오케이.
나이스, 겐지도 컷.
일단 아껴볼게.
좋았고. 네. 여기 킨이에요. 킨 2층에 있어요. 우리 애쉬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살 수 있나?
써야겠네.
애쉬 무시하고 일단 여기 킨 쪽 봐주세요. 아, 킨 여기 있다. 살려주세요. 나이스. 아, 죄송해요.
오케이, 우리 공 차니까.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킨 살 수 있나요?
괜찮은데. 오!
위로! 예.
위도 무서워.
위도궁 30초까지. 30초까지 위도궁이에요. 30초예요. 조심조심. 아이고.
해봐, 해봐.
잡죠?
브리원, 브리원.
아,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브리 아직도 원. 나이스, 나이스. 렐레 중에 빠졌고, 얘네.
야, 뒤에 킨 있다. 뒤에 킨, 뒤에 킨.
킨 하나. 킨이랑 위도 둘.
내 쪽에.
킨 여기.
여기 반피야, 반피.
킨 뒤에, 뒤에, 뒤에. 봐줄 수 있어?
아, 미친년.
킨 궁도 빠졌다.
잡아, 이거. 아, 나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 부활 8초, 8초, 8초 뒤에 부활 가능. 나 부활하고 갈게, 글로. 조심해, 형들. 봐봐.
오.
나한테 오지마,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위도
용검이랑 킹 공 뻘로 빠져. 아, 형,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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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오면 켜돼. 나 모르겠다.
살짝 봐줄 수 있나?
모르겠다. 킹겐, 아, 여기, 위도겐지 2층.
위도 개피긴 한데. 잡았다.
몸빵 해주긴.
아, 핑 이상해, 씨발.
겐지, 겐지, 겐지.
핑 이상해.
엄마, 진짜로.
아니, 할만해, 근데, 님들. 이거 위도 잡아놨어.
인정.
탱커가 비비면 돼. 아, 이거 부활이 된다고?
킹 나오면 될 듯. 아, 이거 박밀, 아, 이거 노스킬이야, 브리기테. 겐지, 아, 겐지 250 먹었다.
일단 살아봐, 일단 살아봐. 나 타이어 있어.
가능? 우리 타이어만 살려. 고고고, 우리 킹케어, 킹케어.
구!
킹케어 해봐, 형들.
웬만하면 킨 노려볼게요. 킨 좀 때려봐. 아니야, 준호 잡아줄게.
칼 들고 갈게. 기다려봐.
준호.
13초야. 기다려.
위도 조심, 위도 조심.
네.
위도 위치 좀 내가 잡을게.
위도 저기 메인 75키 쪽인 듯.
훅 타겠다.
겐지. 할 수 있어?
아, 저게 안 죽어.
봉디 형? 형 못 살 것 같아.
아, 나 못 주고, 못 살 것 같아요.
겐지 one, 겐지 one, 제발 형들, 겐지 어디야?
킨 때려봐, 킨.
아, 확인. 킨 때리는 중인데 풀핌 지금 250도 있어 쟤네.
때려야 돼, 때려야 돼.
킨 보러 와줘 형들. 킨.
오케이, 오, 이걸 막았다. 나이스.
킨 one. 아, 나이스 나이스. 킨 나와줬다.
오케이.
봐봐, 힐 밴 풀리면 가줄게. 나이스.
GG.
아, 좋았다 형들. 나이스 나이스.
Nice.
좋았다.
뒤로 go go?
좋아할래 형? 어, 내가 그 말 먼저 했어.
뒤로.
찌찌뽕. 맞아. 응. 나이스.
나이스. 어, 뒤로 좋지. 닉네임이 뭐더라? 어이구. Go.